이국적인 분위기의 이곳은 놀랍게도 한국인데요. 오늘도 저 오즈와 함께 강원도 홍천의 반스힐 리조트로 떠나보겠습니다. 전경부터 이색적인 이곳 반스힐 리조트는 국내 대표적인 애견 풀빌라 리조트인데요. 애견 리조트라는 걸 증명하듯이 입구에서부터 애견 운동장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전체 투숙객이 많지 않은 리조트라 강아지가 놀기에는 충분한 사이즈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제가 방문했을 당시 아이와 놀기에 부족함은 없었습니다. 애견 동반 리조트이므로 당연히 아이들 그릇과 배변 패드가 준비되어 있었고요. 추가로 필요한 아이들을 위해 여분의 패드와 기저귀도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리조트를 알아볼 텐데요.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부엌부터 살펴보면 측면 테라스로 이어지는 문과 전면 창을 통해 햇살이 들어와 밝은 느낌을 주면서 환기가 용이했고, 코스틸 냉장고와 커피 머신 겸 정수기, 전자레인지뿐만 아니라 각종 집기류와 식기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화장실로 이동해 볼 텐데요. 이 인 기준 적당한 양의 수건이 준비되어 있었고, 깨끗한 세면대 옆으로는 쿤달의 베이비 파우더향 핸드 워시가 비치되어 있었습니다. 애견 리조트답게 펫샴푸도 비치되어 있었는데 역시 쿤달의 제품이었고, 샤워부스 안에 사람용으로는 이솝의 제품이 비치되어 있었네요. 무엇보다 숙박업소라면 당연한 비데가 설치되어 있어 기본은 하는 리조트였습니다. 다시 거실로 돌아와 보면 중앙에는 아기자기한 테이블과 의자가 놓여져 있었고, 그 옆으로는 다락과 같은 공간이 작게 마련되어 있어서 아이가 쉬거나 놀 수도 있었네요. 벽 쪽에는 잠시 앉아있을 수 있는 소파가 있었으며 창가에는 큰 규모의 자쿠지가 있어서 취침 전에 뜨끈뜨끈한 물속에 들어가 피로를 풀기 좋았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침실을 살펴볼 차례인데요. 특별한 점은 없는 이 인용 침대가 놓여져 있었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공기청정기와 약간의 감성이 묻어나는 조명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테라스로 나가보면 리조트의 메인 시설인 개별 수영장이 있고 담소를 나눌 돌 테이블, 그리고 바베큐 장소가 있었는데요. 수영장의 규모가 크지는 않아서 사람이 팔 돌리는 수영을 하기보다는 아이와 놀아주기 더 적합해 보였습니다. 수영이 끝난 뒤에는 제공된 펫샴푸로 목욕을 하고 거실에 마련된 펫 드라이룸에서 뽀송하게 말릴 수 있었는데요. 스피커로는 스몰로디 제품이, 빔 프로젝터는 삼성의 더 프리스타일 제품이 설치되어 있는 등 각종 제품까지 신경 쓴 티가 나는 숙소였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면 이제 풀빌라에 꽂힌 시간인데요. 바로 바베큐와 불멍의 시간입니다. 아쉽게도 리조트에서 고기를 준비해주거나 판매하지는 않아서 직접 인근 마트에 방문해서 삼겹살을 구입해 왔는데요. 고기 굽는 게 조금 힘들기는 해도 바베큐로 굽는 고기가 참 맛있습니다. 소세지도 맛있게 구워주었고요. 잘 익은 고기를 맛있게 먹어주었습니다. 식사를 끝내고 불씨에 장작을 넣어 불멍을 할 수도 있었는데 여기서 굽는 마시멜로가 끝내주는 건 다들 아시죠? 잠시 객실 밖으로 나가보았는데 은은하게 켜진 조명에 리조트가 참 멋있었습니다. 아이와 함께 뛰어놀기도 하고 수영도 함께 할 수 있는데 사람도 함께 즐길 수 있는 반스힐 리조트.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떠셨나요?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숙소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